안녕! 제 채널에서 가장 인기 있는 컨텐츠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바로 가닥속눈썹 붙이기인데요. 이번에 새로운 가닥 속눈썹을 만나보게 돼서 일주일 정도 붙여보고 느낀 장단점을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에 꿀팁까지 더해서 자세하게 준비했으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같이 차근차근 붙여보자고요. 고고! 그러면 준비물부터 설명해드릴게요. 오늘 사용해볼 제품은 바로 티니플럼 가닥속눈썹 블링톡입니다. 블링톡은 324피스나 되는 대용량 속눈썹인데요. 이렇게 한 케이스에 언더래쉬부터 E형, A형, V형 래쉬가 길이별로 내장되어 있어서 하나만 구매해도 원하는 디자인으로 믹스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처음 써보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 처음 사용해보면 어떤 속눈썹을 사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텐데 이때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된 제품을 구매하시면 사용해보고서 나한테 필요한 호수만 딱딱 골라서 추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가닥 속눈썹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이라면은 처음 이 속눈썹을 구매하실 때 쪽집게랑 풀까지 같이 구매하시면 됩니다. 저는 눈 앞머리는 9mm나 10mm 정도를 사용하고 눈 중간에서 눈 꼬리 쪽은 11mm에서 12mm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길이가 하나만 들어있는 속눈썹을 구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길이별로 내장되어 있는 속눈썹을 구매하는 게 저한테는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쓰다 보면 유독 많이 사용하는 길이가 있는데 그 길이만 추가로 구매하시면 돼요. 그리고 또 여행 갈 때 막 이것저것 챙길 필요 없이 요거 하나만 준비하면 되니까 그것도 이렇게 구성이 다양한 속눈썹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풀은 요거 듀오풀을 사용하고 있어요. 많은 풀을 사용해봤는데 풀이 굳는 시간이 요 풀이 가장 적당하더라고요. 듀오풀은 하얀색이랑 검은색 풀이 있는데 두 개 풀 중에 고민이시라면 저는 하얀색 풀을 더 추천드려요. 연한 아이라인을 그리거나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을 때 검정색 듀오풀을 사용하면 아이라인이랑 겹치면서 약간 얼룩덜룩하게 보이더라고요. 특히 초보자면 처음엔 여러 번 뗐다 붙였다는 경우가 많아서 검은색 풀보다는 하얀색 풀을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쪽집게인데요. 사실 쪽집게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저는 두 가지 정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케이스에서 속눈썹을 떼어낼 때는 이렇게 끝이 잘 맞물리는 제품으로 눈에 붙일 때는 이렇게 뾰족한 쪽집게를 쓰는 게 저는 가장 편했어요. 이게 쪽집게 끝부분에 일정한 힘이 들어가야 가닥속눈썹 손상 없이 케이스에서 똑 떼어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사용해보면 사람마다 편하다고 느끼는 쪽집게가 다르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보고 편한 걸로 계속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속눈썹 같이 붙여볼게요. 먼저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뷰러로 먼저 찝어주는 게 좋은데요. 풀을 짜기 전에 뷰러를 집어줘야 풀이 굳기 전에 속눈썹을 붙이기가 편하니까 풀은 속눈썹 붙이기 직전에 짜줄게요. 뷰러로 속눈썹 뿌리부터 바짝 집어줄게요. 속눈썹이 처져 있으면 가닥 속눈썹을 붙였을 때 각도가 금방 처지기 때문에 본인 속눈썹이 직모에 컬링이 좀 잘 풀린다 하시는 분들은 좀 더 바짝 집어주세요. 잘 풀리는 속눈썹은 픽서로 고정을 해주거나 마스카라로 살짝 고정을 해줘야 나중에 가닥 속눈썹을 붙였을 때 처지는 걸 방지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막 속눈썹이 처지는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만 하고 가닥 속눈썹 바로 붙여줄게요. 그리고 풀은 소량만 여기 뚜껑에다 짜주시면 되는데 이런 래쉬 링이 있다면 이런 래쉬 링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저는 이 래쉬 링을 사용해 볼게요. 저는 속눈썹을 여기 눈 앞머리부터 붙여주는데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오른쪽 눈은 눈 앞머리서부터, 왼쪽 눈은 눈꼬리서부터 붙여줍니다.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그래야 이미 붙여놓은 가닥 속눈썹 방해 없이 원활하게 붙일 수가 있어요. 눈 앞머리는 조금 짧은 가닥 속눈썹을 붙여주고 눈 꼬리로 갈수록 길이가 긴 가닥 속눈썹을 붙이는데 이렇게 붙이면 눈이 트여 보이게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는 V형 속눈썹이랑 A형 속눈썹을 번갈아 붙이는 걸 선호하는데 시작은 무조건 V형 속눈썹으로 시작해야 자연스럽게 붙일 수 있어요. 그럼 일단 V형 10mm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에 먼저 붙여줄게요. 가닥 속눈썹을 케이스에서 떼어낼 때는 최대한 뿌리 쪽으로 잡아서 균일한 힘으로 속눈썹이 망가지지 않게 떼어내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게 기역자로 꺾일 정도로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살살 떼어내줘야 그 모양이 변하지 않게 잘 떼어낼 수 있어요. 케이스에서 떼어내고 나면 이런 상태로 잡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로 손등에 올려놓고 이렇게 붙이기 쉽게 다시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는 부분은 뿌리에서 0.5cm 정도 떨어진 곳을 잡아주셔야 핀셋에는 풀이 묻지 않고 속눈썹에 딱 붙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풀을 붙여줄 건데 속눈썹이 이렇게 있으면 속눈썹이 휘어진 쪽 안쪽으로 풀을 묻혀줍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보면은 안쪽에 풀이 묻어있고 이렇게 보면 풀이 안 묻어있죠. 왜냐면 저는 이렇게 붙일 거니까요. 대부분은 풀 묻힐 때 콕 찍으면 되는데 속눈썹을 눈에 붙였을 때 기준으로 아래쪽에 풀이 많이 묻으면 마르다가 언더 속눈썹이랑 붙거나 하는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적은 양을 묻혀주는 게 포인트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붙여볼게요. 위치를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점막이 아니라 속눈썹이 자라는 뿌리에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 눈 굴곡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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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채꼴로 붙여주셔야지 눈이 불편하지 않게 붙일 수 있어요. 속눈썹 위에 붙이면 좀 더 안전하게 붙일 수 있지만 각도 조절이 좀 어려워서 초보자분들이 붙이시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해주세요. 저는 속눈썹 전체를 가닥 속눈썹으로 연출을 하기 때문에 다음 속눈썹은 거의 간격 없이 연출해요. 붙일 때 손이 좀 떨리는 분들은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지탱하고 붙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풀이 완전히 굳기 전에 각도나 위치를 정리해 주셔야 더 깔끔하게 붙일 수 있어요. 완전 점막이 아니라 속눈썹 뿌리에 붙이는 거라 일반 통 속눈썹 붙이는 거랑 거의 다르지 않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평소에 내가 눈이 좀 민감하다, 나는 약간 이런 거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편이다 하시는 분들께는 권장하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붙이면 되는데 이게 손에 좀 익으면 통짜 속눈썹보다 훨씬 편하게 붙일 수 있거든요. 이게 중요한 날에 뜯어서 바로 붙이는 것보다는 미리 쉬는 날 연습을 해보고 천천히 붙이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팁이라면 처음에 잘못 뜯은 속눈썹은 잘 안 붙을 수가 있거든요. 내가 속눈썹을 붙여봤는데 약간 이상한 것 같다, 뭔가 잘 안 붙는다, 붙여봤는데 약간 모양이 이상한 것 같다 싶으면 아예 떼버리고 새로 뜯어내는 게 훨씬 더 편해요. 한 번 잘 안 붙은 속눈썹은 그 다음에도 잘 안 붙는 경우가 있어서 아예 새 속눈썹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눈썹이 거슬리면 약간 쓸어주면서 붙이세요. 이렇게 붙였는데 아, 속눈썹이 끼었다! 그럼 이렇게 밀어요. 눌렀다가 떼요. 그러면 여기가 잘 안 붙은 것 같다 싶으면은 핀셋으로 이렇게 눌러줘요. 그리고 끝까지 가닥 속눈썹을 꽉꽉 채워서 붙이지 않으셔도 내가 눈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이 정도면 괜찮다 싶을 때 그만 붙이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 끝에까지 다 채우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풀이 덜 굳은 상태에서 이렇게 웃거나 하면 여기 밑에 애교살에 있는 내 언더 속눈썹하고 방금 풀이 묻은 가닥 속눈썹하고 붙거든요. 그러면 눈을 이렇게 떴을 때 이 눈이 여기가 약간 붙는 느낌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 마를 때까지는 어느 정도 살짝 웃지 말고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눈 끝 마지막을 붙일 때 A형 속눈썹으로 끝내는 편인데 이거는 취향 차이다 보니까 본인이 원하는 디자인으로 끝내시면 됩니다. 대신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의 마무리를 같은 디자인으로 끝내셔야 좀 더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니까 이것만 참고해서 붙여주세요. 언더는 여기 내 속눈썹이 나 있는 라인대로 붙이는데 연한 메이크업 같은 경우엔 티가 좀 날 수 있어서 연한 메이크업보다는 조금 더 존재감이 있는 메이크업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언더는 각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너무 애교살에 붙어도 이상하고 너무 공중에 떠 있어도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몇 번 붙여보면서 내 눈에 잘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각도를 찾는 게 중요해요. 확실히 붙인 쪽이랑 안 붙인 쪽 티가 많이 나죠. 이게 이렇게 차이가 크다 보니까 안 붙일 수가 없어요. 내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손이랑 반대되는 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바깥쪽부터 이렇게 붙여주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그러면 반대쪽 눈도 붙여줄게요. 양쪽 눈 다 붙이고 나니까 확실히 붙인 게 더 예쁘죠? 자, 오늘 저랑 같이 가닥속눈썹 붙여보셨는데요.
처음 붙이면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붙이다 보면 금방 늘거든요. 저는 마스카라하고 핀셋으로 쫑쫑 이렇게 뭉쳐주는 것보다 이렇게 가닥속눈썹 붙이는 게 훨씬 빠르게 붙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어떤 메이크업이든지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익혀두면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닥속눈썹 붙일 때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금방금방 뚝딱뚝딱 붙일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 방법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시고 같이 댓글로 소통해요. 안녕!